수학경시대회 1등, 전교 1등 말고 경상북도 1등.
대통령님 보시소. 우리 마을에는 길이 없니더. 진짜로 차가 다니는 길이 없고 기찻길만 있는데 간이역 하나만 만들어 주시소.
닌 아버지한테 인사도 안 하나?
또라이네. 청와대?
내 도와줄까? 간이역.
아니 간이역이랑 뭔 상관이로 이게.
편지란 게 말이다. 아주 delicate한 건데.
우주 나오는 책만 보지 말고 이런 것도 좀 읽어라.
아,
내 남자의 남자?
왜 그런 거 아니래.
기관사가 뭐 힘이 있니겨? 정해진 대로 운전만 하는 긴데.
니 언제까지 여처밖에 살기로? 안주까지 간이역 타령하는 게 제정신이라?
꿈은 내 주제에 뭔 꿈이로.
꿈꾸는 게 뭐 어때서?
그냥 만드시도. 그냥 우리가 집으시도.
준경 학생 이야기를 기사로 한번 실어볼까 해서.
준경이는요, 보통 아이가 아닙니다. 그냥 이대로 보고만 계실 겁니까?
도망치는 거라. 또 도망치는 거냐고.
내가 이 양원역을 왜 그래 만들고 싶었는지 아나?
술은 아버지한테 배운 기래. 어른하고 마실 때는 잔을 돌려서 마시는 기래. 몸을 이래 돌리라고. 몸을, 몸을, 몸을. 아이고 야야.